오늘 본문에 요셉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성경에서 복을 말할 때 많이 나오는 그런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특별히 요셉이라는 사람은 성경에 죄가 기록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물론 죄가 없는 사람은 없죠. 로마서 6장에 보면 10절에도 나와 있고 23절에도 나와 있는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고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죄 속에 잉태되어서 죄 속에 탄생되어서 죄 속에 살다 가는데 그 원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아주 신실하고 경건하고 코람데오라 그랬는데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신앙생활을 해서 죄가 유일하게 기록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성경 창세기의 3분의 1을 기록하고 있는데도 그의 죄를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마침내 큰 복을 받는데 우리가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때 나타나는 현상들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시는 첫 번째 징조는 고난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좀 역설적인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때는 그 사람을 그릇 준비를 하기 위해서 훈련과 연단을 시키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 요셉도 아무 죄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꾸고 그래서 그 꿈을 형제들과 자기 아버지에게 이렇게 야곱에게 이삭을 주신 꿈을 이야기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꿈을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의 미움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 아무 까닭 없이 시작이 된 거예요. 다윗도요, 성경의 시편 45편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이게 까닭 없이라는 말을 두 번을 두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주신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 물맷돌 5개를 들고 블레셋 군대의 그 골리앗을 이제 죽이게 됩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3m 가까이 되는 그런 장수를 물맷돌 한 방에 그냥 넘어뜨리고 그 칼을 뽑아서, 골리앗의 칼을 뽑아서 골리앗의 목을 쳐서 이스라엘을 구하게 됩니다. 그 나라를 구한 죄밖에 없는데 이 사울의 그 부하들이 까닭없이 참소를 하고 다윗이 사울을 죽이고 왕권을 쟁취하려고 한다는 이런 모함을 해서 거의 10여 년 동안을 다윗이 쫓겨다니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심지어 자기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에 가서 대문을 어그적거리며 침을 흘리고 미친 채를 해서 살아남기도 합니다. 그런 아둘람 굴에도 들어가서 나오지도 못할 정도로 많은 고난을 당했고요. 많은 어려움을 겪는데 중요한 것이 있는데 까닭 없이 그런 고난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죄를 지어서 받는 고난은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으면 되겠지요. 그러나 큰 복이 오는 징조는 죄를 지어서 오는 고난이 아니라 아무 까닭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고난을 말하고 있어요. 욥이라고 하는 사람도 욥기를 읽으면 그는 아주 신실하고 경건한 신앙을 가졌던 그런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까닭 없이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재산도 다 잃고, 그리고 가족도 친척도 친구도 다 잃고, 자식들도 10명이나 되는데 다 죽고, 그리고 마침내 또 건강을 잃게 돼서 온몸에 나병이 날 정도로 기와장으로 몸을 긁을 정도로 그렇게 건강도 잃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무 까닭 없이 그런 고난을 겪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23장 27절에 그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에게 죄가 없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어려움 속에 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만큼 신실하고 경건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했는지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하죠. 우리 예수님도요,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이 마귀의 공격을 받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이걸 난해 구절이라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사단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이렇게 연단을 받게 하시고, 또 욥도 사단에게 허락하셔서 또 그렇게 연단을 받게 합니다. 우리가 이해하기는 좀 어렵지만은 그런 난해 구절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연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도 아무 까닭 없이 유대인들에게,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에게, 유대민족들에게 공격을 받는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오는 것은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처럼 도둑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일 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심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가 있으면 속히 회개하면 되고, 그런데 내가 특별히 죄도 없고 잘 생각이 안 나요. 물론 하나님 앞에 원죄는 있죠. 부족하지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특별히 지은 죄가 없는데 아무 까닭 없이 고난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모세처럼, 모세도 히브리 민족, 자기 민족을 구하려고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죽이니까 칼을 쳐서 죽입니다. 근데 그 두 번째 가보니까 히브리인들끼리, 민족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싸움을 말리니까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가 너를 재판장으로 심판장으로 삼았느냐? 내가 엊그제 로마 군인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그래서 모세는 참으로 자기 민족을 위해서 좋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광야로 쫓겨가서 장장 40년이라는 세월을 고난을 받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아무 까닭 없이 고난이 찾아오면은 여러분 깨달을 것은요, 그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것이다. 그렇게 믿으면 틀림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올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고 여러분 속히 회개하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기를 바라고요. 까닭 없이 고난이 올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릇 준비를 시키시는 연단인 것을 깨닫고 여러분 잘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두 번째로요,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실 때 오는 징조가 있는데, 첫째는 고난이 찾아오는 것이고 아무 까닭 없는 고난을 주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홀로 있게 만드세요. 혼자 있게 만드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때는 사람들을 다 내 곁에서 떠나가게 하시고, 또 세상의 명예와 권세와 인기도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주변의 모든 인간관계를 다 정리하셔서 이제 나 홀로, 광야에 나 홀로 남은 것처럼 정말 아무도 도와줄 사람도 없고 기댈 곳도 없고 형편도 없고 그런 처지에 처하게 하셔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그런 혼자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이상하지요. 사람의 속성에는요, 이렇게 고난당하고 혼자 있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순종하고 그러면 복을 받으면 좋은데 우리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느냐? 나 혼자 있을 때. 욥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도 그랬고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복잡한 것을 다 정리하게 하시고 나로부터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오직 예수님만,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게 될 때 그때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이 우리에게 가까이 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혼자 남을 때 너무 외로워하지 마시고 낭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이 나에게 가까이 왔구나. 여러분 그렇게 믿고 잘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 13절에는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그랬어요. 고난도 찾아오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하게 하시고 은혜 주실 때 기도를 많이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많지 않아요. 사람은 환경이 좋아지고 또 소위 세상 말로 살만하면은 기도를 덜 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환경이 좋은데도 기도를 열심히 하는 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입고 은사가 있는 분들이에요. 우리 서울명륜재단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은 고난이 올 때는 무조건 기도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형통하고 은혜 주실 때도 여러분 기도줄을 놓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줄만 놓지 않으면 망하는 법이 없어요.
주여 아멘.
이 나라의 민족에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망하지 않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예요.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합니다. 이걸 좀 쉽게 말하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 10명만 있어도 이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 기도하는 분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주로 어머니들이 기도 많이 하죠. 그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가정의 달을 맞는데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가정과 자녀들과 부모 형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가문이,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위해서 정말 생명 내어놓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들이 있는 한 우리 교회는 든든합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사람의 속성이 정말 어렵고 힘들면 기도를 많이 하게 되고 풍요하고 넉넉하면 기도를 적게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혼자 있게 만드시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드시는 거예요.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여러분, 이 큰 세상에서 정말 나 혼자 된 것 같은 그런 심령이 들 때가 있죠. 사람들은 수없이 오고 가는데 진정 나를 사랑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내 말을 경청해주고 나에게 위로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주여.
그럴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성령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26장에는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는 흉년 중에 이제 양식이 있는 곳으로 가다가 그랄 지방에 머물게 됩니다. 흉년 중에 도와줄 사람도 없고 농사 지을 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어요. 이거 하나님의 은혜죠. 그랬더니 그 흉년 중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100배로 주셨다니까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갑절만 돼도 은혜인데 30배, 60배를 넘어서 100배로 주셨으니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그리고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큰 복을 주시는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있어요. 그것은 인내입니다. 내가 어떤 식당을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어떤 기술을 갖고 있든지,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특별한 사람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10년이에요. 10년. 10년 이상만 한 가지 일에 집중하면 자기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인내를 했다는 거죠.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했다는 거예요. 성경에도요, 아브라함은 복을 받기 전에 25년이 걸려요. 모세는 장장 40년이 걸려요. 요셉은 13년, 그리고 사도 바울은 3년.
좀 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어서, 아, 내가 커서 목사가 되고 부흥사가 돼야 되겠다, 이 결단하고서요 30년이 걸렸어요. 30년이 지나서 목사 안수를 받게 됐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는 큰 복을 주실 때 인내하게 만드신다.
아멘.
참을 수 있게 만드신다. 야고보 사도도 1장 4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내하는 훈련을 해야 우리가 비로소 온전해지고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셔도 이건 내가 잘해서 받은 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는 걸 깨닫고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교만하지 않게 돼요. 여러분, 교만하면요, 그게 하나님의 축복의 끝이고, 교만하면 받은 복도 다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 겸손해야 돼요.
아멘.
하늘에서 뭐 소낙비가 쏟아져도 그 물은 전부 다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흘러가게 돼요. 똑같은 교회에서 똑같은 목사님 밑에서 똑같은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해도 하나님의 축복은 어디로 흐르는가? 어떤 사람에게 가는가? 겸손한 사람에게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겸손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길 바라고요.
아멘. 아멘.
좀 힘들고 어려워도 잘 인내하고 참고 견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복을 주실 때 마지막 단계로 인내의 시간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죠. 어느 때까지 기다리는가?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두 가지 증세가 나타나는데, 첫째는 평안이에요.
아멘.
그렇게 마음이 평안할 수가 없어요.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생활은 어렵고 현실은 답답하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고 귀에 들리는 것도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으되 내 마음이 그렇게 평안한 거예요. 그 이야기는 환경에 내 심령이 지배받지 않는다. 내 신앙이 견고하고 튼튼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하나님의 축복이 올 때가 아주 가까이 온 것이고, 또 두 번째 증상은 마음의 부요의식이 들어요. 재산이 전부는 아니지만 재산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덜 먹어도 못 먹어도 뭐 잘 입지 못해도 마음에 이 평안이 있고 부요의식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복을 많이 주셔서 내가 부자다 하는 이게 있으면은 그렇게 뭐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할 때는 내가 가진 것이 없는데도 부요의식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풍요의식이 오는 거예요.
아멘.
그게 뭐냐면 교회가 차고도 넘치는 그런 부요의식이 종에게 오는 거예요.
아멘.
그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아주 가까이 와 있습니다.
주여.
그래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미디안 상인에게 팔리기도 하고 또 이 웅덩이에 빠져서 나중에는 감옥, 보디발의 종살이에서 감옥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런 가운데도 이 요셉은 절대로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마음의 평안이 있고 부요의식이 있어서 그래요.
아멘.
요셉이 지금 뭐 종으로 팔려갔기 때문에 은 20, 은 30, 20냥에 팔려가니까 이것은 뭐 그래야 은 20냥이라고 하는 것은 짐승 하나의 값이에요. 옛날에 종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셉의 풍요로운 마음을 가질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나를 일으키실 것을 믿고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풍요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 보세요. 이제 인내하면서 참고 견디고 부요의식이 오고 마음의 평안이 왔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데 전혀 예기치 않는 아주 놀라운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드셔요. 요셉은 지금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는데 술 맡은 관원장을 보내서 그 꿈을 해석하고 바로의 꿈을 해석하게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꿈을 해석하는 사람이 요셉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다니엘도 그랬죠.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아요. 다니엘에게만, 또 이 요셉에게만 꿈을 해몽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때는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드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꿈을 해몽하게 해서 요셉은 죄수의 몸으로 감옥에 푸른 제복을 입고 죄수의 옷을 입고 들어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일으켜 주셔서 이제는 세마포 옷을 입게 하시고 손에 묶여있던 착고와 발에 묶여있던 착고를 다 풀고 이제는 그 손에 인장반지를 끼고 그가 검은 수레를 타고 종으로 팔려왔지만 바로의 그 복음 수레를 타고 천하를 호령하는 총리 대신에 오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때는요, 잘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 전혀 예기치 않은 곳에서 전혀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 상황, 우리의 삶 속에 펼쳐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21절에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인내라고 하는 것은 인내하라니까 뭐 가만히 있는 거 그게 아니고 작은 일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받은 작은 직분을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내 생업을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게 산다는 것이 우리가 거룩을 이야기하니까 교회만 와 있어서 거룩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충실해야 그게 거룩이고, 사업장에서도 열심히 일하고 직장에서도 열심히 일하는 것이 그게 거룩입니다. 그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기치 않은 곳에서 큰 복을 주십니다. 미국에요, 맥도날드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맥도날드는 미국 전체에서 아니면 세계 전체에서 이 프랜차이즈 사업이 1위죠. 최고 많은 거죠. 두 번째가 있는데 KFC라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죠? 할아버지 이래 있고 통닭하는, 그게 우리나라에 많지 않은데 미국에 상당히 많습니다. 세 번째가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웬디스 햄버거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많지 않죠. 미국에 가면 많이 있습니다. 웬디스 햄버거. 그 웬디스 햄버거 설립자가 누구냐면 데이비드 토마스라는 사람. 그 사람이 쓴 책이, 저는 그걸 두 번 읽었는데 나는 10억 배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 사람은 사생아였습니다. 엄마가 아이를 일찍 낳아서 기르지를 못하고 우리나라 말하면 고아원에 이렇게 갖다 맡긴 거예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라요. 그렇게 크고 고등학교도 졸업을 못했는데 식당 같은 데서 일을 하면서 6,000원을 받았다 그래요. 한 달에 6,000원. 그러니까 물론 시대 차이는 있겠죠. 우리로 말하면 최저임금을 받은 거예요. 아니면 최저임금조차도 못 받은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 간식당의 종업원이었는데 지금은요, 연 매출이 5조가 넘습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셔서 별로 반응도 없는데 5조, 저도 상상을 못해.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를. 그리고 직원들이 15,000명이에요. 지금은 한 2만 명 될 거예요. 그런 경영인이 됐는데 그분이 말하는 12가지의 비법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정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는 분, 사업하는 분들, 뭐 직장생활도 그렇지만 인생의 성공을 하려면 정직해야 된다. 두 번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라.
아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내가 만약에 큰 일을 향할 수 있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면 내가 큰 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인내하지 못해요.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인내합니다. 적은 일에 충성하면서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면 오늘 본문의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또한 아브라함처럼 이삭처럼 정말 모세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큰 복을 받는 인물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결론을 맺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 아무 까닭 없이 고난이 찾아오고 어떨 때 외롭고 힘들고 정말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위로해 줄 사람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정말 힘이 돼줄 사람이 없는 홀로 남는, 아무 까닭 없이 고난을 받고 또 홀로 남은 그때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적은 일에 죽도록 충성하면서 인내 시간을 갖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다 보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마음이 평안하고 또 나에게 부요의식을 주시면서 전혀 예기치 않은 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내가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서 우리 교회도 마음껏 선교하고 구제하고 여러분 삶을 통해서도 여러분도 하시는 일을 생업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큰 기적을 체험하는 성경 속의 기적이 나의 기적이 되고 성경 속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그런 큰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